안녕하세요. 평택 백운 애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모든 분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저 역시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갑갑하게 지내고 있긴 한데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건강 유의하시고 나쁜 일 없이 건강하게 여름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조금 색다른 기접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제 기접은 많이 알고 계신 것처럼 말 그대로 귀신과 잠자리 하는 걸 말을 하는 거예요. 야한 꿈을 꾸는 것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이제 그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이제 어느 날은 이제 하나뿐인 외동아들이 집에서 계속 게임만 해서 걱정이라는 손님이 찾아왔어요. 이제 오 년 넘게 집 밖으로 아예 나가지를 않고 본인 방에 처박혀서 계속 게임만 하는 게 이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죠, 그 손님은. 이제 고등학교 시절만 해도 공부도 곧잘하고 성적도 나오고 이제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성격이었는데 대학을 이제 들어가면서부터 어느 순간 이제 방에서 안 나오고 이제 어느 순간부터 방 안에서 안 나오고 거기서만 이제 생활을 하고 게임 위주로 생활만 했다고 이제 그렇게 생활하기 시작했다고, 일이 보통 흔히 말하는 이제 폐인이죠. 폐인 생활을 시작했다고. 이제 손님이 이제 그런 얘기를 막 본인 얘기를 하시는 와중에 이제 어느 여자가 보였어요. 정확하게는 여자 영가죠. 근데 영가가 보이는 게 이제 새삼스러운 일은 아니에요. 전 직업이 무속인이니까. 근데 이제 처음 딱 보이는 순간 흠칫했어요, 제가. 제가 이제까지 이제 막 많이 봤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손님을 보면서 이렇게 영가를 접하잖아요. 제가 이때까지 접했던 영가랑은 모습이 너무 많이 <laughs> 달랐어요. 그래서 좀 많이 놀랐어요. 그 일반적인 내가 흔하게 봤던 영가랑 다른 게 제일 달랐던 게 그 아들 몸에 영가가 이렇게 칭칭 감겨 있었어요. 그 낙지나 해파리 같은 막 뼈 없는 연체동물처럼. 그리고 그 하체가 딱 붙어 있었어요. 그 아들이랑. 그러니까 내일 이제 아드님 좀 모시고 보세, 모시고 일단 오세요. 아들이 직접 와야 해결이 될 것 같아서 일단 내일 아드님 좀 모시고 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손님이 당황합니다. 그럴 수밖에요. 이제 집 밖으로 나오지 않는 아들 때문에 고민이 돼서 왔는데 대뜸 데리고 이제 오라고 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개, 저는 개의치 않고 일단 아들한테 전화해서 바꿔달라고 했어요. 그냥 전화를. 음. 안 오면 내가 오게 할 테니까 전화 바꿔달라고. 그리고 이제 전화 연결을 해서 아들에게 얘기를 했죠. <clears throat> 나는 일단 무당이고 지금 네 고추 물고 있는 미친년이 내 눈에 보이니까 그냥 찾아오라고.
아무리 사춘기였다고 해도 왜 그딴 걸 불러서 이딴 사단을 만드냐고. 이제 더 큰 일 나기 전에 엄마 따라서 찾아오라고. 그래야 산다고. 이제 전화를 일단 끊고 이제 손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내일 다시 이 시간에 아들이랑 같이 오라고. 같이 와야 된다고. 그래서 손님은 이제 아들이 말을 안 들을 거라고 막 걱정을 하면서 돌아갔어요. 그리고 다음날 아들이랑 함께 찾아왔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그냥 전화상, 아니, 그 상담할 때 그냥 이렇게 보는 거랑 실제로 아들이 점상 앞에 앉아있을 때 모습을 보는 거랑은 많이 차, 차이가 있었어요. 실제로 보니까 더 많이 심각했어요. 이제 몸도 마음도 그냥 많이 상해 있는 상태였죠, 아들이. 그리고 어머님을 일단 먼저 잠깐만 나가 계시라고 하고 아들에게 확인을 했어요. 이제 내가 봤던 내용을 말해주면서. 그러니까 아들이 하는 말이 이제 이런 기접이라고 하죠. 기접을 처음 경험한 거는 고삼 때이고, 처음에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몽정인가 했고, 그때는 한창 이제 혈기왕성하고 성에 관심도, 관심도 많고 스트레스도 막 받고 막 이럴 때라서 처음에 경험했을 때는 그냥 멋 모르고 막 좋았대요. 실제 막 잠자리를 하는 것처럼 너무너무 리얼하고, 또 남자의 신체 특성상 이렇게 개운하기도 하고 하고 나면 또 밤에 찾아오는 귀신이 얼굴이 너무너무 이뻤대요. 그래서 언제부턴가 처음에는 조금 놀랬지만 그 다음에 기분이 좋아지고 또 어느 순간부터는 막 계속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그냥 그 여자 영가를. 그리고 이제 모, 몸이 너무 피곤하거나 막 스트레스가 막 쌓였을 때 어쩌다가 한 번 오는 것이 이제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최근에는 이제 매일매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드문드문 올 때는 처음에는 막 기다리기도 하고 막 생각을 하면서 잠들기도 하고 오라고 빌면서 잠들기도 하고 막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몇 년이 흘렀는데, 그러다가 이제 지금에 와서는 최근에는 이제 잠을 자지 않을 때 눈을 뜨고 생활하는 그냥 일반 낮 시간에도 와서 몸을 썩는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저한테. 그래서 낮에도 막 찾아오고 이제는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관계를 가지게 된다고. 영가가 찾아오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늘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영가가 일반 사람에게 계속 접촉을 하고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결국에는 해가 된다고. 이제 속된 말로 아무리 내가 한창 때고 젊을 때고 해도 매일 하루 종일 이제 잠자리 관계를 갖는데 하물며 그 상대가 귀신이라면 몸이 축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냥 육안으로 그냥 실제로 보기, 영적으로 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실물로 육안으로 볼 때도 얼굴도 많이 창백하고 다크서클도 있고 몸도 많이 말라 있었어요. 힘도 없고 눈빛에는 약간 초점이 없이 흐리멍텅하기도 했고요. 그 아들에게, 이분에게 붙어있는 영가는 그냥 일반적인 영가가 아니고 새끼라고 하는 새끼였고, 육체는 물론이고 정신까지 많이 이제 침범해 있는 상태였어요. 생기라고는 전체 얼굴이나 눈빛이나 몸으로 보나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생기라고는 전혀. 이렇게 삐쩍 말라가지고 약간 나무, 텅 빈 나무, 마른 나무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새끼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색에 미친 영가예요. 귀신. 완전히 색에 미친 영가. 그 사람도 잠자리에 집착을 하고 또 그게 전부 삶의 전부인 이제 남봉꾼이 있는 것처럼 이제 살아서 하던 버릇을 죽어서도 끊지 못하는 거죠, 이 귀신은. 그래서 기적으로 많이 등장하는 게 새끼고, 그 외에는 뭐 제대로 된 연애를 못하고 죽은 것이 원망스러운 뭐 흔히 말하는 청춘기나 원한기도 있습니다. 청춘기는 이제 총각, 뭐 처녀귀신 이런 걸 말하는 거고, 원한기는 뭐 생전에 내가 이제 흠모하거나 너무너무 좋아했거나 뭐 짝사랑했던 사람이나 뭐 혹은 사귀고 있는 뭐 사람에게 이제 죽어서까지 집착하는 그런 영가를 뜻해요. 사랑, 그러니까 색은 아니고 사랑에 미쳤다고 해야 되나? 그 특정 사람에게만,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그리고 기접은 좀 특이한 케이스이긴 하지만 이제 영가의 정체를 누가 지금 달라붙어 있는 영가가 누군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 그 뒤로 진행되는 내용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동일해요. 상천시키는 게 제일 좋고 안 된다면 소멸을 시켜야 돼요. 간단하게 말씀드렸, 말씀을 드렸지만 영가를 이제 상천 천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고, 이제 더러 상천시키지 못해서 아니면 그 상천을 시키는 과정에서 뭐 진행하는 무속인이 부족했거나 아니면 법력이 부족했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영가가 제대로 상천이 안 되고 다시 되돌아와서 오히려 더 심하게 괴롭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 성형수술도 처음보다는 재수술이 더 어렵잖아요. 그런 것처럼 의료사고가 나거나 뭐 부작용으로 재건하는 수술은 더욱더욱 어렵고요. 그래서 상천, 상천을 시킬 때 처음에 시, 시도를 했을 때 정확하게 진행하는 게 좋고, 만약에 그 과정이 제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 다시 되돌아온 영가를 다시 상천시키는 거는 그 고부로 힘이 많이 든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영가 천도도 보통, 음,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제대로 천도 안 돼서 뭐 상천하다가 중간에 돌아오는 영가는 이제 그래서 더 더욱 달래기가 힘들어요. 어설프게 건드렸다가 더 악독해지면 이제 결국에 고생하고 힘들어지는 거는 당사자니까요. 이제 오늘 제 얘기는 어떠셨어요? 이제 섬뜩하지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의외의 이야기지만 그래도 무시하기에는 실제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오늘은 이제 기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점사를 보다 보면 이런 의외로 이런 경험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제가 저도 실제로 많이 놀랐어요. 그런 분들께 오늘 얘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고요. 이제 지금 힘들고 어려운 나날이지만 모든 분들이 굳건하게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가올 무더위도 잘 이겨내시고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빕니다. 이상 평택 백운 애기 보살이었습니다. 성불합장하십시오. 감사합니다.